은영 씨가 산책을 나왔네요. 자외선 차단을 위해 모자도 쓰고 손에는 물병도 들고 운동을 열심히 해보려나 본데요.
아, 네.
기운은 없지만 힘을 내서 계속 걸어보는 은영 씨. 그런데
아, 좀 힘든데. 아, 잠깐 쉬어야지. 아, 힘들어. 아, 나오니까 좋긴 좋은데 힘드네.
일단 운동은 어떻게든 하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몸이 잘 따라와 주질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피로감을 굉장히 많이 느끼시고 활력이 좀 떨어져 있으신 것 같아요.
예.
갑상선 호르몬 저하증이 원래 피곤감을 많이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오래됐어요. 그래서 되게 무기력하고 어, 정말 되게 피로하고 힘들어요, 진짜. 아우, 그래도 걸어야지. 걸어야 살지. 출발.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시 운동을 시작하는 은영 씨. 갑상샘 저하증까지 겪고 있기에 심한 피로감을 많이 느끼지만 마음을 다잡고 다시 열심히 걸어보는데요. 그러던 그녀의 발길과 시선을 떼지 못하는 건 바로 아이스크림 가게네요.
더우니까 먹자. 먹어야지. 더우니까. 시원하게 아이스크림. 안녕하세요.
마음을 다잡은 것도 잠시. 맛있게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나오는 은영 씨.
음, 시원해. 음, 맛.
어머니 산책하러 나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네. 더워가지고 잠깐 고민했는데 아, 그 순간을 못 참겠어요. 어, 저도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아이스크림과 함께 그대로 집으로 돌아가는 그녀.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해가 지고 그날 저녁. 은영 씨는 뭘 하고 있을까요? 뭔가를 가지고 오는 은영 씨.
아, 맛있겠다.
오늘 저녁은 배달 음식인가 본데요. 메뉴는 바로 튀김과 떡볶이. 맛있게 먹어도 영 칼로리는 아니지만 참 맛있게 먹는 그녀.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없나 보다. 맞나 보네.
또 뭐 주문을 하신 것 같은데요.
아,
초인종 소리에 냉큼 뛰어가는 은영 씨. 이번엔 치킨입니다.
와.
설마 이걸 다 드시려는 건 아니죠?
와, 미쳤다.
게다가 치킨, 떡볶이, 튀김 다 자극적인 음식들이네요.
음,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먹는 걸로 푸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밤에 폭식을 엄청 해요. 스트레스를 또 받으니까 자꾸 먹는 걸 찾아서 먹게 돼요.
먹고 나면 후회할 것을 알면서도 그 순간 자제가 안 된다는 은영 씨. 그녀에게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